안녕하세요. 중고 캠핑카 전문 브랜드 원더풀카입니다. 오늘은 수원에 전시되어 있는 그랜드스타렉스캠핑카 5대 추천해드리겠습니다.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첫 번째 차량은 2015년식 그랜드스타렉스 캠핑카입니다. 2014년 6월 최초 등록되었고며 주행거리는 87,000km대 가지고 있습니다. 오토 변속기의 연료는 경유, 외관 색상 은색, 원더풀카 판매 가격 2,990만 원입니다. 해당 차량은 3인승차에 2인 취침 가능하고 캠핑카 구조 변경 완료되었습니다. 캠핑 옵션으로는 태양열 충전기와 주행 충전기, 다르다 인버터 EK, 외부 한전인입, TV 툴레가로바, 배터리 400A, 전자레인지, 맥스팬, 무시동 히터, 어닝 등이 있습니다. 이외에도 리무진 열선 통풍 시트와 오디오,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하이패스 룸미러, 락폴딩, 매직카 경보기 등이 운전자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트렁크 리드 쪽 단순 교환은 있지만 중고차 특성상 무사고에 포함되면 자동차 세부 상태도 전체적으로 양호하다는 결과입니다. 두 번째 차량은 2016년식 그랜드스타렉스 캠핑카입니다. 2015년 8월 최초 등록되었으며 주행거리는 11만 3천 킬로대입니다. 오토 변속기의 연료는 경유, 외관 색상 은색, 원더풀카 판매 가격 3,099만 원입니다. 해당 차량은 5인승으로 구변 완료했으며 풀옵션으로 새로 제작한 차량입니다. 실내 살펴보면 TV와 전자레인지, TV, 싱크볼, 수전, 인산철 배터리 300A, 인버터 EK, 주행 충전, 한전 충전, 무시동 히터 등이 있습니다. 프론트 휀더 단순 교환은 있지만 무사고로 포함되는 차량이며 성능 상태는 전체적으로 양호합니다. 세 번째 차량은 2016년식 그랜드스타렉스 캠핑카입니다. 2015년 7월 최초 등록되었고 주행거리는 11만 6천 킬로대입니다. 오토 변속기의 연료는 경유, 외관 색상 은색, 원더풀카 판매 가격 3,250만 원입니다. 해당 차량은 실내가 전체적으로 화이트톤으로 꾸며져 있어 더욱 세련되고 깔끔한 느낌입니다. 캠핑 옵션으로는 TV, 싱크대, 수전, TV, 냉장고, 맥스팬, 인산철 배터리 300A, 인버터 EK, 주행 충전, 한전 충전, 무시동 히터 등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깔끔한 차량 상태 보여주고 있네요.
프론트 휀더와 리어 휀더 쪽 교환 이력 있으며 자동차 세부 상태는 불량 없이 양호하다는 결과입니다. 네 번째 차량은 2017년식 그랜드스타렉스 캠핑카입니다. 2017년 2월 최초 등록되었고 주행거리는 10만 킬로대입니다. 오토 변속기의 연료는 경유, 외관 색상 은색, 원더풀카 판매 가격 3,080만 원입니다. 해당 차량은 1인 관리되었으며 그만큼 깔끔한 내외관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캠핑 옵션으로는 인산철 배터리 300A, 무시동 히터, 냉장고, 전자레인지, TV, 위성 안테나, 어닝, 원격 시동 등이 있습니다. 옵션도 빵빵하고 사용감은 거의 없어 신차나 마찬가지인 차량이네요. 프론트 휀더 단순 교환은 있지만 무사고에 포함되며 자동차 세부 상태는 특이사항 없이 양호하다는 결과입니다. 마지막 차량은 2018년식 그랜드스타렉스 캠핑카입니다. 2017년 8월 최초 등록되었고 주행거리는 99,000km대입니다. 오토 변속기의 연료는 경유, 외관 색상 은색, 원더풀카 판매 가격 3,390만 원입니다. 해당 차량은 1인 소유로 관리 잘 된 차량이라 내외관 모두 깨끗합니다. 5인 승차 가능하며 캠핑 옵션으로는 태양열 충전, 냉장고, 전자레인지, TV, 스카이, 외부 텐트 350만 원 상당, 인산철 배터리 300A, 싱크대, 어닝 등이 있습니다. 무사고의 자동차 세부 상태도 미세누유 없이 깨끗하다는 결과입니다. 지금까지 그랜드스타렉스 캠핑카 중고 매물 5대 소개해드렸습니다. 원더풀카는 출고 전 차량 점검 서비스와 각종 소모품 교환 서비스를 진행해드리고 있으며 시운전도 상시 가능합니다. 자세한 사항은 원더풀카 대표번호 1688-9001번으로 문의주세요.